아니, 어떤 사람은 명동게장을 추천하고 어떤 사람은 꽃돌게장을 추천하니까 내가 진짜
응. 어떡하냐?
이라는 게 애초에 내 감, 나에게 감동을 선사해줬단 말이야, 슬픈 파일.
그니까 너 완전 좋아하잖아. 아무리 무한리필이라 해도 우리가 많이 먹을 수 있을까?
그니까, 그러게. 내게 왜 이런 시련이.
음.
어때? 이렇게 해서 먹으면
<laughs> 아니 근데 되게 오래 걸리잖아. 그거 한 개가 나오기까지. 하나에 삼천 원이라 가지고.
야, 돈 아껴.
그래. 우리 과일 이렇게 많이 샀으니까.
티 구경할래?
아,
씨제이 들기름, 동치미 비빔막국수가 원그램.
완전 집중, <laughs> 집중해서 보고 있어.
김 싸 먹어야지.
<laughs> 나, 내가 살면서 수박을 사 먹을 줄이야. 여행 와서. 짠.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갑자기 <laughs> 슬퍼진 게 너무, 너무 우리 이렇게 <laughs> 갑자기 겁나 조용해진 게 웃겨.
그러니까 나 이렇게 웃으면 어떤 거라고?
응. 아니 저 귀여워.
엄청 큰데.
아니 이걸로 화장했어 어제도?
나 어제 집에서 하고 왔잖아.
아니 야 이거 뭐 보이겠냐고.
야. 아, 김치태그를 생각 못했다.
왜 영상을 안 찍음? 영상을 까먹었어. 아기랑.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시간 초과로. 와. 응. 짠.
이런 거 안 좋아해.
음.
야, 메가커피 빙수 있냐?
몰라.
너 할 때 있었어?
아니? 이거 맛있다 먹어봐. 소금빵. 근데 이거 반을 잘라야 될 것 같아. 큰 건.
베이글도 강아지 진짜?
근데 원래 포크가 이런 거야?
야, 너 왜 이렇게. 아, 원래 이렇네요.
근데 너 거는 이런데 문제가 있는데 얘는? 그치?
야, 어쩌다.
열상. 어머.
수야.
야.
됐다.
<laughs> 야, 왜, 왜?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나는 그래도 멀쩡한데 니는 왜 그러냐?
아니, 내가 아이스크림 금방 녹았어.
잠깐만, 일단. 아, 야, 근데 우리 얼마 안 걸었다, 야. 뭔데?
올라가.
<laughs> 아, 소름 끼쳐.
근데 위로 올라가는 게 그 오른쪽.
알겠어?
야, 빨리 내 손 봐.
<laughs> 알았어. 낭만 카페.
난
낭만이란 배를 타고 이, 이날리.
떠나갈.
야. 솔직히 이거, 이거 먹을 배도 없어, 지금. 지금 너무 더워서 들어온 거야.
뭐야?
어? 야. 너는 어때, 지금 배 상태는?
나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
어. 진짜?
응.
먹을 거를 포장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갓참치. 참치 들어가면 괜찮.
맛있겠다. 김치.
결제되셨고요. 이렇게 보관해 주시고 이 층으로 가세요.
네. 야, 진짜 이쁘다. 미쳤다.
우와. 야, 근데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너무 시원해.
그러니까 시원하다. 에어컨 있나?
음. 완전 이뻐.
나 아니야,
지금, 지금 아홉 시 사십이 분인데 우리 저녁을 노랑고래랑 바게트버거랑 갓, 갓참치 김밥이었지. 갓참치 김밥. 그 초점. 떡볶이 저희가 만들었어요. 먹어볼게요. 근데 먹을만해 그냥. 근데 엄청 꼭꼭 씹어 먹으면 먹을만하지 않아?
응.
그치? 아, 힘들어.
헐, 야, 이거 봐.
거북이다.
진짜 귀엽다.
귀여워. 짱구 좀.
어, 그래. 와, 맛있겠다.
여수 사람들은 어디로 놀러 갈까? 약속 잡으면 어디서 만날까? 그거 궁금하긴 하다, 야.
육천 원 돈이면 세 개, 세 개 이천 원 돈이 안 나오네.
어머, 치킨
시원하다. 뭐야? 오동도. 뭐 하세요? 뭐가 있으신가요?
이거 우리 순심원 옆에서 봤던 데가 모범식당인데. 이렇게 또간집 옆에.
아, 여기 다 이렇게 식당이 있었네.
음. 안녕.
<laughs> 진짜 오르막길 경사가 진짜 대박이야.
더 올라가자, 일단. 여기 왼쪽 길이 별로 없을 것 같아.
여기로 가고 싶은데 <laughs> 더 올라가야 돼? 아니 그냥 뭔가 더 올라가는 게 맞아. 등대 가려면.
어, 왼쪽으로 하나.
저 할래?
응?
바다. 근데 여기 역광이.
오면이 제일 여수 온 거 실감 좀 하지.
날씨가 진짜 좋다, 그치?
너가 두꺼운 거. 어, 똑같나?
똑같은데.
그렇네.
<laughs> 똑같은 거 먹는 정상이지.